안녕하세요. 미건하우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숲세권에 위치한 경기도 양주 석현리에 미건하우징이 설계, 시공, 인테리어를 진행한 43평 경량 목구조 전원주택입니다. 건물의 외부 마감은 고벽돌로 하여 클래식한 멋을 살렸으며 내부는 다양한 디자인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가족실. 천장을 오픈하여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거실입니다. 천장에는 실링팬을 두어 공기 순환을 돕도록 하였고, 거실과 주방에 단차를 두어 공간과 공간을 구분지어 보았습니다. 주방. 키친 겸 다이닝 공간 중앙에 큰 테이블을 두고 바닥에 포인트 타일로 인테리어하여 카페 같은 느낌이 들도록 하였습니다. 개수대 앞에 큰 창을 두어 시선에 막힘이 없도록 하였으며 상부장 설치 대신 선반을 설치하여 깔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1층 안방. 침대 헤드 부분 쪽은 템버보드로 마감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별도로 드레스룸을 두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계단실. 짙은 원목 자재로 무게감을 주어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 계단실입니다. 방 B. 큰 창과 베란다를 통해 자연 경관을 바라볼 수 있어 매력적인 방입니다. 반대편 벽면에도 창을 두어 맞바람이 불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방 C. 큰 창을 열어두어 채광에 신경 써 보았습니다. 2층 화장실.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꾸민 화장실입니다. 촘촘한 육각 디자인 타일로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양주 석현리 전원주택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